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재인입니다. 제가 이제 계속해서 주제는 기독교인들이 받는, 그러니까 이제 믿는 자들이 받는, 진짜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자들이 받는 그 고난과 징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려요. 이거는 뭐 성경에도 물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 순서상 오해하는 부분이 많고, 실질적으로 제 경험도 그렇습니다만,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거를 우리가 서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좀 편안해져야 되는데, 먼저 기도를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아버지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 위에 아주 튼튼하고 강하게 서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의 기쁨과 충만, 또한 언약의 그 귀한 것을 주셔서 아주 담대하게 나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서로 나눌 우리 하나님의 뜻은, 우리 하나님이 초기에는 응답을 많이 주시나 그 후에는 우리를 온전히 세우기 위한 고난과 징계와 연단의 과정이 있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때 우리가 피할 만큼, 우리가 견딜 만큼의 징계와 연단과 시험을 주시고 또 피할 길도 내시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아버지 악하고 더러운 사단의 계획에는 두려움이 오니, 아버지 우리 안에 두려움이 있으면 즉각 회개하고 근본 내가 잘못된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기쁨과 나를 포기하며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로 아버지 그 고난과 징계와 연단을 순히 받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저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이제 응답 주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고난과 징계, 이런 두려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오랫동안 나름 연구를 했어요. 연구를 했다는 게 뭐 딴 게 아니라 제 체험과 제가 간증할 만한 내용들을 서로 엮어서 아, 이렇구나 하고 결론을 내렸다는 거예요. 근데 제 체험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이제 여기서 오늘은 좀 짧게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누고 주일 예배 설교로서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믿음 안에 들어오면 초기에 여러분들의 문제들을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문제들을 해결해 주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대학에서 쫓겨나고 이제 미국에서 유학을 포기해야 되는 상황. 근데 그때는 포기해야지라는 생각은 없었어요. <laughs> 워낙 내 성품도 그럴 뿐만 아니라 두려움은 일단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때부터 하나님이 나의 아주 핵심적인 이 유학 생활을 계속할 수 있는 일종의 그 응답을 주십니다. 첫째는 학교의 admission을 받고 I-20 같은 서류를 준비할 수 있게 하고, 뿐만 아니라 장학금을 받고요. 물론 assistantship입니다만 그렇게 이제 아버지께서 인도를 하셨어요. 그렇지만 뭐가 없냐면 제가 아틀란타에 살고 있었는데 어번이라는 도시까지는 약 한 2시간 정도 걸리지만 1시간 반? 제가 매일 이렇게 출퇴근할 수 있는 그런 거리는 아니고요. 이제 거기서 좀 지내야 되는데 지내기가 좀 어렵죠. 거기서 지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게 제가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 돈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어쨌든 지내게 됐어요. 그 과정도 뭐 이것저것 얘기하면 있는데, 근데 항상 그런 와중에 이제 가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고 나름대로 이제 안 풀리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게 이제 고난, 그 다음에 징계, 두려움입니다. 이제 고난 중에 하나는 우리 집사님, 우리 권사님이 약간 정신적으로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근데 정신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이제 원래 인간이 흔히들 겪는 그런 문제 중에 하나인데, 저는 그게 사단의 장난이라는 걸 이렇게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기기 위한, 뭐 이걸 이기겠다 그런 것보다도 매번 마음에 주는 그 솔루션, 해법을 가지고 이제 아버지의 뜻을 따라 걸었어요. 그랬더니 오래 안 갑니다. 그리고 항상 마음의 음성처럼 뭐 기도해라, 뭐 해라, 또는 회개해라 이런 말들이 들려요. 뭐 그 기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전부 합쳐서 뭐 6개월이 안 걸렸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이때 이제 우리 권사님에게 있었던 그런 문제들이 왜 발생하는지 이런 것들을 그때 알겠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근본적으로 몰랐던 거, 뭐 물론 이제 그때는 아버지께서 저를 부르시고 이제 그 길을 걷는 거니까 항상 마음에 주세요. 회개해라. 회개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항상 회개해야 된다는 걸 몰랐어요. 이제 한국에 92년도, 93년도쯤 알게 됐는데 굉장히 큰 도움은 됐지만 성경은 그렇게 끊임없이 회개하라고 하는 말씀을 사실은 해요. 성경 안에 보면 있습니다. 근데 왜 사람들이 그 문제에 해결되는 아주 근본적인 해법을 왜 안 따르냐면 자기 자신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뭐든지 내가 뭘 구하거나 내가 좀 어려움이 있으면 즉각 하나님이 모든 일을 접어놓고 나를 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 그렇게 가리켜요. 존재하지도 않는 하나님의 독트린, 그것이 바로 거짓 독트린입니다. 거짓 교리, 거짓 가르침. 목사들 하다못해 지금 당장 뭐 예를 들면 구멍가게죠. 슈퍼마켓 조그만 거 하나 열어놓고 그래도 물건 많이 팔으라고 자기가 어디 이제 가서 질이 안 좋은 물건 갖다 놓고요, 마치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속여서 팔아먹는 거예요. 좀 이따 이제 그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제가 뭘 얘기하려다 그랬지? 일단 두려움부터 얘기할게요. 그래서 이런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근본적인 영혼의 구원, 즉 영혼의 잘됨에 관심이 많으시지 육의 잘됨, 이 세속에서의 잘됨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뭐를 응답이라고 생각하죠? 세속에서의 그 해결, 뭐 이런 것 가지고 그것이 마치 응답이라고 얘기를 하죠. <laughs> 응답이요? 그래서 어떤 분이 한 분 계신데 제가 하도 책망을 그분한테 많이 해서 뭐 그런 얘기 할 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사람들 다 끊고, 다 끊어버리고, 그리고 제 길을 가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뭐라 하냐면 로또라도 하나 당첨됐으면 좋겠다 그래요. 왜냐면 그분의 어려움에 돈이 있나 봐요. 근데 이분은 그 돈을 어떻게 얻어내냐면 사람들한테 꾸고 얘기하고 도와달라고 해서 그걸 벌어요. 그런데 본질적인 뭐 가난이라는 표현은 안 맞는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집안 식구들도 그분에 대해서 잘 아시는 모양이에요. 그렇게 막 집안 식구가 집을 팔아가지고 그분을 도와주고 이런 게 없어. 그거는 그분이 해놓은 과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어려움을 이렇게 겪을 때, 아주 쉽지 않은 어려움을 겪을 때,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 회개하기 위한 자기 자신의 죄와 문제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그 전부터 자기 자신의 문제를 아는 방법으로 내 눈에 비치는 타인, 먼저 사람, 뭐라 그랬죠? 둘째는 문제들입니다. 내 눈에 띄는 문제들. 이것들이 전부 나랑 관련돼 있는 거예요. 나. 근데 그것이 심각하지 않은 건 없습니다. 어차피 다 죽어요. 근데 그것이 심각하면 강도가 센 고난, 심지어는 저주같이 그렇게 오고, 그것이 좀 심각하지 않으면 계속 일은 안 풀리고 꼬이고 안 풀리고 꼬이고 이렇게 가요. <laughs> 그래서 그거 뭐 그냥 나는 그냥 하나님이 항상 이렇게 좀 도와주셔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데, 뭐 그렇게 그게 그거 응답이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가십시다. 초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응답을 주시지만 진짜 참 크리스천이 되는 과정에는 반드시 고난과 징계와 시험과 이런 게 생기고, 세상 같으면은 저주와 재앙과 보응이 그 삶에 따라오게 됩니다. 이걸 마음에 명심하고요. 오늘 본격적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뭐 막 사람들, 뭐 요즘 유튜브 때문에 어떤 사람들의 그 과거, 현재 이런 걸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어떻습니까? 뭐 우리가 말하는 탤런트니, 뭐 우리가 말하는 그 유명인들, 셀럽이라고 그러나요? 한국의 셀럽이든 미국의 셀럽이든 그들 중에 잘 되는 사람도 있죠. 근데 안 되는 사람도 많잖아요. 근데 그 안 되는 사람들이 생긴 것도 멀쩡해, 직업도 분명하게 있어, 또 어떤 경우엔 돈도 많이 벌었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점점 삶이 구겨지죠? 첫째 구겨지는 건 병은 둘째치고 그 삶이 이제 안 풀리잖아요. <laughs> 세속이든 또는 크리스천이든, 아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겠다고 작정하는 사람이든 간에 그 정신, 그 마음이 양심적이어야 돼요. 자, 이제 한번 보십시오. 뭐 이혼하고 뭐 꼭 하면 불륜이나 저지르고 이렇게 되죠. 왜 그게 가능해지냐면 그런 그 셀럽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외모로는, 겉모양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잖아요. 음욕을 불러일으키고, 우리가 흔히 뭐 요즘 옛날에는 그런 말 쓰지도 못했는데 흔히 뭐 섹시하니 뭐 어쩌니, 근데 그 여자가 보는 남자도 그렇게 보고 있고 또 남자가 보는 여자도 그렇게 보고 있죠. 자, 이 본능이라고 그래요. 육체의 본능대로 사는 사람 중에 삶이 제대로 된 사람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만약에 그 사람이 그런 식의 음행과 더러운 것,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삶이 더러운데도 불구하고 잘 풀리는 셀럽이 있다. 그러면 그건 마귀의 자손이에요. 마귀가 개를 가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도 그 시대도 끝났어요. 이제 지금은 악한 자는 더 악해지다가 곧바로 저주와 재앙으로 무너지고요. 선한 자는 더 선해지고 더 양심적이고 더 경건해지면서 넘치고 넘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말 조심해야 돼요. 넘치고 넘친다? 그것은 아버지 뜻이 아닙니다. 넘쳐서 뭐 할 거예요? 로또도 막 수십억짜리, 아니 로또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뭐 할 거예요? 위험하죠? 위험합니다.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넘치고 넘친다는 개념을 버려라. 뭘 가지고 있으면 되냐? 지족. 자기 스스로 이쯤이면 만족해 라고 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때 무엇이 필요하다 그랬죠? 경건. 그러니까 지족은 없을 때 지족하는 거지 막 넘쳐가지고 막 흘러다녀. 막 돈이 막 그거 마귀의 자손입니다. 저는 대표적으로 마귀의 자손이 사람들을 가지고 장난질하는 데가 어디냐면 아랍이라고 생각합니다. 석유나 이런 걸로 아랍 부자가 돼갖고 자동차도 막 수십억 수백억짜리 사고 그러잖아요. 그거 타고 왜 다녀? 그 자동차 타고 다니는 이유가 뭐 벤츠와 고급을 타고 다녀. 왜 타고 다녀요? 뭐 아주 쉽게 말하면 자랑이고 남한테 보이려고 하는 거고, 나쁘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없는 상태에서 자기에게 준 재물을 지멋대로 쓰는 거죠. <laughs> 그렇게 해서라도 그 재물 쓰고 살다가 죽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얼마 전에도 여기 유튜브에 나왔더라고. 아주 유명한 최원석 회장이라는 사람이 죽었잖아요. 근데 그 와이프가 배인순이랍니다. 근데 그 와이프가 이제 책을 하나 썼는데 그 쓴 책에 그 최원석이라는 사람의 그 더러운 행실들, 그 다음에 배우의 이름이 실명을 거론하진 않았지만 이제 많이 나오죠. 그 중에 뭐 최근에는 뭐 장미라는 사람도 나오고 패티킴이라는 사람도 <laughs> 나오고, 몰라 이제 거기서 넌지시 지나가도록 그렇게 했어요. 근데 뭐 이미숙이라는 여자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배우들 뭐 이런 여자들이 좀 나오는데 그 안에 목소리도 있었나? 근데 한번 여러분들 그 사람들의 삶을 지금 돌이켜보세요. 그 여자들의 삶을 돌이켜보고 이원석은 놔두더라도 아주 승승장구 잘 풀립니까? 그리고 여자가 말하는 자기의 정신적 세계, 자기의 올바로 사는 것과 돈과 어느 걸 그 사람들이 추구해요? 돈을 추구하죠. 아유, 조금만 뭐 누워가지고 뭐 어떻게 저떻게 하면 뭐 돈을 막 많이 준다는데 그거죠. 최원석이라는 회장은 어떻게 됐어요? 망했죠. 동아건설 망하고 신동아가 생겼지만 어쨌든 그 다음에 그 배인순이라는 사람이 낳은 아들인가? 뭐 그 아들은 뭐 똑똑하고 뭐 돈도 많으니까 막 해외 유학도 갔다 오고 어떻게 됐어요? 죽었죠. <laughs> 자살이 죽었어요, 사고로. 왜 그러죠? 왜 그런 이 세상의 재앙과 어려움과 고통이 이렇게 따라옵니까? 죄를 짓기 때문에 그래요. 죄가 어떤 모양으로 나타나죠? 양심이 썩었거나 경건치 않음으로 나타나죠. 아주 경건치 않음의 대표적인 것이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음행이죠. 뭐 그런 것들이 막 나타나죠. <laughs> 그러면 뭐 저는 옛날에 이제 우리 어느 지역에 아주 잘 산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 남자가 막 사업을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막 승승장구하고 그러는 사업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자식들을 해외 유학을 보내고 와이프는 막 좋은 차 타고 막 이렇게 enjoy 하는 거죠, 삶을. 근데 정확하게 이제 내막은 모릅니다. 그분이 뭘 하셨는지. 그런데 하루는 그 남편이라는 사람이 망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망하게 할 때는 그냥 망하게 하는 게 아니라 크리스천들은 조금 부족하게 하고 깨닫게 하지만 피할 길을 내시지만 이 세속에서 망하는 건 완전히 쫄딱 망하죠. 그냥 망한 게 아니라 그 자식은 결국은 학교도 관두고 한국으로 돌아왔어야 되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그 사람들의 학벌이라고 해요. 뭐라고 합니까? 그거가 뭐 고졸인가 중졸로 끝나고 아니 집안이 아주 초토화가 납니다. 근데 잊어먹었죠. 저도 잊어먹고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에 하나님의 기본적인 도우심만 가지고 어느 정도 견디던 사람들도 그 죄가 차고 차고 차면은요, 그냥 무너져요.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 항상 아버지의 뜻대로 사업을 해야 되고 손해보고 망하는 것 같아도 바른 길 걸어야 됩니다. 저는 좀 안타까운 게 그 옛날에 기업 중에 이랜드라는 기업이 있었죠? 맞나요? 이랜드? 지금은 이름도 없어졌죠? 왜 없어졌죠? 자꾸만 사업을 확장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나 모르겠어요. 그 이랜드라는 데를 추적해 가보면 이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하나님과 관계가 뚜렷하게 있으면 이제 작지만 견딜 거고, 아니면 망했을 거고. 여러분들 세상을 사는데 지금 당장 내 눈에 보이는 세속적 가치 이거 가지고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필경은 망합니다. 근데 그냥 망하는 건 괜찮아. 반드시 저주와 재앙과 지옥 가는 길로 가게 돼요. 반드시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만약에 그들을 사랑할 때는 비록 그 밭이 제 밭에 뿌린 그 밭이 가시떨기던 바위 위든 길가든 어떻게 해서든지 일깨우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 말하는 그 최종 결론을 자기네들이 그대로 맞거나 가죠? 죽습니다. 반드시 죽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그 과정에 반드시 필요한 게 뭐죠? 기도해라. 근데 그냥 앉아가지고 무당 기도하듯이 아, 두렵네, 큰일 났네 하고 기도. 그래도 그 기도나마 하면 아버지가 조금 길을 내세요. 모든 좋은 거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지 마귀가 주는 게 없어요. 좋은 거는 마귀가 안 줘요. 뭐 재물도 마귀가 준다며요. 그 재물이 재물이야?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끊이지 않는 재물이 한도 없이 들어옵니다. 항상 완전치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재물과는 다르게. 그리고 그걸 줘도 감사, 안 줘도 감사해야지. 주면 헤헤헤헤, <laughs> 안 주면 이렇게 우울해가지고 저 두려움으로 안 돼요. 그래서 현재 어떤 사람이 삶을 살면서 가다가 막 과거에 얼마나 승승장구했는지 모르지만 어떤 시점부터 어려움이 와서 일정한 가난이 지속되잖아요. 안 풀립니다. 그걸 풀려면요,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로 아버지 앞에 합당한 모습을 보여야 돼요. 양심과 경건에 흠이 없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안 되죠. 그러면 금생에도 약속이 없고 내생에도 약속이 없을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땅에서 막 그렇게 해가지고 어려움을 겪어도 내생의 약속은 있겠지. 물론 있는 사람도 있겠죠. 변화돼서. 변화 안 되잖아요. 내생에도 약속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하나님이 아니니까 뭐 100% 당신은 뭐 내생의 약속이 없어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성경대로 치면 그런 얘기를 받을 만한 사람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크리스천으로서 굉장히 뭐 고난이 있고 그 다음에 사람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다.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사람과의 관계를 왜 맺으려고 합니까? 좋은 관계 맺어서 뭐 하실래요? 제가 옛날에 교회에서 알던 사람이 하나 있는데 그 사람이 굉장히 막 나한테 막 잘하는 것처럼 하고 뭐 불러서 뭐 말씀을 서로 나누자는 둥 그러는데 그 사람의 목적은요 딱 하나예요. 어떻게 하면 나를 통해서 이 일이라도 하나 얻어볼까? 나를 통해서 뭐 좀 득 좀 볼까? 언제만 전화하냐면 이 사람은 무슨 경조사 자기네 집에 그거 있을 때는 꼭 전화해요. 평소에는 전화도 안 돼요. <laughs> 왜 경조사 때? 돈 푼 좀 뜯어야 되니까. 근데 그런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삶을 살면서 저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 걸 지금은 당연하게 생각합니다만은 그 사람들이 전부 어떻게 해서든지 뭐 나한테 좀 뜯어먹을 게 없을까 하는 그게 눈에 이렇게 훤히 보여요. <laughs> 물론 뭐 지금은 제가 저 먹고 사는 정도뿐이 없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뭐 줄 것도 없지만 장애인 단체도 그렇더라고요. 제가 장애인 단체가 뭐 저한테 뭐 휴지를 보낸다 그래서 또 그냥 마음에 저거 해서 보냈어요. 받았어요. 그런데 어떤 일정한 시간이 지나니까 계속 문자가 오는 거예요. 돈을 안 넣었다, 돈을 안 넣었다, 뭐. 그래서 이제 잘 잊어먹고 보니까, 아, 제가 그 비용을 안 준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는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그 계좌로 그때 한 5만 원만 보내면 되는데 너무 미안하고 내가 여유가 좀 생긴 것 같아서 10만 원을 보냈어요. 그리고 10만 원을 보냈습니다 하고 응답 메시지를 보냈거든요. 소식도 없어요. <laughs> 감사하다는 거. 제가 감사하다는 말을 들으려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의 자세를 보는 거예요. 그러더니 최근에 또 전화질에다가 또 메시지를 보내. 딱 그렇습니다. 다 그래요. 이 세속에 사는 사람들은 다 그래요. 서로 돕고 나누고 하는 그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삶, 그런 생각, 이런 태도를 전부 없애지 않으면 뭐 교회 다닌다 어쩐다 안 풀리게 돼 있습니다. 그거 없앨 때까지 하나님이 징계와 고난을 주는 거기 때문에 없어지면 삽니다. 그저 왕이 될 것 같아가지고 압살롬이 아버지를 막 반란을 하고 막 더러운 짓을 하고 그랬죠. 요압이라고 그 압살롬 입장에서 보면 외가는 아니고 친가니까 그 좀 촌수가 멀지만 아저씨예요. 사촌 아저씨. 숙부지, 숙부. 그런데 요압은 성격이 좀 그런가 봐. 어디에 달렸어요? 중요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어디에 달렸냐면 상수리 나무에 달렸는데 뭐 때문에 달렸죠? 그 머리털이 껴서 달렸어요. 그런데 그 성경에 보면 압살롬의 머리에 대해서 다윗이 자랑하는 게 나와요. 아, 우리 압살롬은 머릿결도 고와. 아우, 이렇게 풍성하냐. 그 자랑한 그 자랑의 머리털이 상수리나무에 걸려서 요압에게 발견이 됩니다. 그랬더니 다른 병사 보고 죽이려니까 못 죽인다고 그래. 그러니까 요압이 직접 가서 단창 두 개를 들고 옆구리를 그냥 찔러 죽였어요. 근데 그때 찌른 부분이 뭐냐면 심장입니다. 왜 그러죠? 압살롬의 마음에 품은 그 악행, 그것이 혀로 나오는 그거. 혀는 다 위선을 부렸죠? 마음은 썩었죠? 그냥 죽였어요. 다윗이 아무리 울어도 소용이 없어. 죽였습니다. 그렇게 죽는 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이 죽이시기로 작정하면 죽는 겁니다. 망하게 하시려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늘 신앙 초기처럼 항상 하나님께 매달려야 돼요. 어제도 뭐 서사라 목사님 뭐 그런 말씀 하시던데, 그 두아디라 교회인가? 에베소 교회 잘 모르겠네. 첫사랑에서 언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그러는데, 첫사랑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사랑하다가 나중에 사랑 안 한다. 무슨 그런 개 같은 <laughs> 소리가 있어. 아니에요. 그 첫이라는 단어는 중요하다는 의미의 첫이에요. 그래서 마음에 그 중요한 사랑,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던져버리지 말아라. 어디서부터 네가 던져버렸는지 그걸 알아라. 그런 뜻이지. 첫사랑이니까 맨 처음에 막 뭐랄까 불같은 사랑 그 얘기하는 줄 아세요? 그러니까 이게 한글로 그걸 쓰면 영어는 그래도 좀 나아요. The first. 원어대로 모르면요, 그따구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사랑도 아버지 보시기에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 버리지 말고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요 정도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주기도문 하려고 하는데 그대로 반복되니까 주기도문은 여러분들이 하는 걸로 하고 제가 앞부분만 얘기하고 맞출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여러분들 이 주일 잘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